안녕하십니까. 윤리경영과 ESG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ESG가 기업의 미래 생존 가능성을 좌우하는 핵심 요건이 되고 있습니다. 최근 ESG와 관련해서 각종 미디어의 헤드라인을 장식한 키워드 사례입니다. 하나씩 보도록 하겠습니다. ESG가 뜨고 있다. 사회적 차원의 메가트렌드, 기업의 생존을 결정짓는 new normal. 기술혁명에서 ESG 혁명의 시대로, 애플, 혁신의 전도자에서 ESG 선도자로 거듭나다. 1억 달러 규모의 인종차별방지 이니셔티브 프로젝트 발표. 성과에서 가치로 새로운 시대가 도래하다. 기업, 많이 버는 것보다 어떻게 벌어야 하는지가 더욱 중요해지다. ESG 투자, ESG 경영 모두 중요하지만 제일 중요한 것은 ESG 소비이다. ESG 활동 시 기업이 가장 신경 써야 할 것은 소비자의 눈이다. 기업, 공급망 리스크를 줄이려면 협력사 ESG도 관리해야 한다. 협력업체 ESG 못하면 곤란하다. 인권, 노동, 환경 개선에 고민을 해야 된다. 다음은 국내 대형 글로벌 그룹의 신년사 중에서 ESG와 관련된 핵심 메시지 사례입니다. 하나씩 보도록 하겠습니다. 환경, 사회, 지배구조 경영은 이제 시대적 흐름이다. 사회적, 환경적 가치 창출을 선도해야 된다. 기후변화와 팬데믹 같은 대재난은 사회의 가장 약한 곳을 먼저 무너뜨린다. 이미 수많은 사회 문제가 심화하고 있고 기업도 이 문제에서 벗어나지 못한다. 사업 경쟁력 개선과 함께 환경적, 사회적 가치 창출을 위해 최선을 다하자. 지속가능 경영의 거버넌스 강화를 위해 많은 노력을 기울이자. 모든 활동은 고객 존중의 첫걸음인 품질과 안전이 확보되지 않으면 아무런 의미가 없다. 일상 업무에서도 협력업체를 비롯해 우리와 함께하는 다양한 이웃과 사회 환경에 도움이 될 수 있도록 고민해야 한다. 이 사례에서 보듯이 현재 ESG가 기업의 가장 뜨거운 이슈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도대체 ESG가 무엇이길래 이렇게 뜨거운 이슈가 되었을까요? ESG는 전혀 새로운 것이 아닙니다. 윤리경영의 일부분입니다. ESG는 기업의 외부 이해관계 중 환경, environment, 사회, 소사이어티, 그리고 이해관계자 간의 이해관계를 조정하는 메커니즘인 기업의 지배구조, 즉 가버넌스라는 단어의 영문 첫자에서 따온 합성어입니다. ESG는 이 세 가지 요소들을 투자와 경영의 핵심 지표로 활용해서 지속가능한 경영체계를 구현하려는 이념을 의미합니다. 환경 요소에는 기후변화와 탄소 배출, 환경오염, 생태계 및 생물 다양성, 에너지 효율, 자원 및 폐기물 관리, 책임 있는 구매 등이 있습니다. 사회 요소에는 고객 만족, 데이터 및 프라이버시 보호, 성별과 다양성 존중, 인권 및 근로자 안전, 지역사회 관계, 공급망 관리 등이 있습니다. 지배구조 요소에는 이사회 및 감사위원회 구성, 뇌물금지 및 반부패, 로비 및 정치기부, 기업윤리, compliance, 공정경쟁 등이 있습니다. 이 요소들의 특징은 기업의 중장기 기업 가치에 직접, 간접적으로 큰 영향을 미치는 대표적인 비재무적 성과 지표들이라는 것입니다. 즉 ESG는 매출, 이익, 현금 흐름 등 전통적인 재무적 성과 요소가 아니라 비재무적 성과 요소가 앞으로 기업의 생존을 결정짓는 요소가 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ESG는 어느 날 갑자기 떠오른 아젠다가 아닙니다. 1987년 UN 환경계획과 세계환경개발위원회의 브룬트란트 보고서를 시작으로 이후 2006년 UN의 책임투자 원칙 발표, 2016년 GRI 표준 발표, 2017년 기후변화 관련 재무정보 공개 TF 권고안 발표, 2019년 BRT 연례회의 Do Purpose 발표, 2020년 WEF의 지속가능성 의제 논의 등 그간 중요한 국제기구에서 추진하고 있던 핵심 아젠다입니다. 이러한 추세에 부응하여 우리나라에서도 2021년 한국거래소 기업공시제도 개선안 발표를 통해 자산 2조 원 이상인 유가증권 상장사는 2025년부터 친환경 사회적 책임을 포함한 지속가능 경영보고서를 공시하도록 하였습니다. 이러한 공시 의무는 2030년부터 모든 코스피 상장사로 확대 적용됩니다. 또한 기업 지배구조 보고서도 2019년부터 자산 2조 원 이상 코스피 상장사의 공시 의무가 부과된 데 이어 2026년부터는 모든 코스피 상장사가 이를 공시해야 합니다. 비재무적 성과 지표인 ESG가 기업 가치를 평가하는 지표로 공식화, 의무화되고 가고 있습니다. ESG를 잘하는 기업의 시장 가치가 훨씬 높아지고 있습니다. 기업에 대한 투자 의사 결정 시 사회적 책임 투자 혹은 지속가능 투자 관점에서 기업의 비재무적 요소를 고려하는 투자가들이 증가하고 있고, 이에 따라서 기업에 대한 시장의 가치 판단 기준이 급격하게 변하고 있습니다. 사회적 책임 투자란 사회적, 윤리적 가치를 반영하는 기업에 투자하는 방식을 말합니다. 기업의 재무적 성과만을 판단하던 전통적 방식과는 달리 장기적 관점에서 기업 가치와 지속 가능성에 영향을 주는 ESG, 환경, 사회, 지배구조 등의 비재무적 요소를 충분히 반영해 평가합니다. ESG 수준이 높아지면 주가가 올라가고 자기자본이익률, 즉 ROE나 영업이익 등 성적도 덩달아 좋아집니다. 미국 대스턴 경영대학원에서 2015년부터 2020년까지 발행한 1000여 건의 연구자료를 취합해서 검토한 결과 경영성과를 대표하는 ROE, ROA, 주가가 ESG 활동과 어떤 연관성을 가지는지를 분석하였는데, 그 결과 경영성과와 ESG가 양의, 즉 플러스 상관관계를 가진 기업의 비율이 58%에 달하였고요. 중립적이거나 불명확한 경우가 44%, 음의 관계, 즉 마이너스 관계는 8%로 나타났습니다. 또한 투자자 관점에서의 투자 성과도 크게 다르지 않은 결과가 나왔습니다. 이는 기업들의 ESG에 대한 노력과 성과가 재무적 지표에서도 반영되는 것이 명확하다는 점, 특히 ESG에 대한 노력이 장기적일수록 경영성과에 더욱 뚜렷하게 반영된다는 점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최근 들어 ESG 성과 차에 따른 기업의 주가 프리미엄의 격차가 발생하는데, ESG 점수가 높은 기업의 가치 프리미엄 효과가 점수가 낮은 기업에 비해 더욱 높아지는 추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ESG와 관련해서 가장 큰 리스크는 무엇일까요? 바로 평판 리스크입니다. 평판 리스크는 법적 그리고 규제 문제로 인해 발생할 수 있지만, 기업의 행위가 합법적이라 하더라도 그 기업이 사회가 기대하는 윤리적 기준을 충족하지 못할 경우에도 발생합니다. 평판은 대중과 여론이 심판합니다. 따라서 평판 리스크로 인한 손상은 항의할 수 있는 절차가 없습니다. 한번 손상된 신뢰와 평판을 회복하는 데는 많은 시간과 노력이 필요합니다. 평판과 신뢰의 손상으로 고객과 주요 임직원이 이탈하고 영업에 심각한 타격이 발생해서 기업이 생존 리스크에 노출됩니다. 또한 평판 리스크는 최근 날로 발전하는 SNS 기술과 이용자의 확산으로 인해 제어하기가 점점 어려워지고 있습니다. ESG 실패로 심각한 경영 리스크에 처했던 기업 사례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1813년 설립된 리오틴토사는 세계 2위의 광산업체인데 환경 파괴 이슈로 인해서 심각한 경영 리스크에 노출된 적이 있습니다. 동사는 2020년 5월 1140억 원 규모의 철강 탐사를 이유로 호주 필바라 지역에 위치한 4만 6천 년 된 주칸고지 원주민 동굴을 파괴하였습니다. 동굴은 호주에서 가장 중요한 유적지 중 하나였으나 리오틴토사 경영진은 이를 무시하고 파괴한 것입니다. 이로 인해서 원주민이 반발하고 내부 폭로가 일어나고 투자자의 비난으로 인해서 CEO를 포함한 고임원 3명이 사임하였습니다. 수익 우선이라는 경영진의 잘못된 판단으로 사회적 비난을 받고 경영과 기업 가치에 막대한 손해가 발생한 것입니다. 코로나 팬데믹으로 인하여 환경과 사회적 이슈에 대해서 높아진 대중의 관심을 간과하였던 것입니다. 다음 사례입니다. 세계 최고의 영화 제작사 중 하나인 디즈니 영화사는 인권 이슈로 인해 막대한 손해를 입은 적이 있습니다.
1억 달러라는 거액을 투자해서 제작한 뮬란이라는 영화가 인권 문제 때문에 고객의 외면을 받아서 전 세계적으로 6,600만 불 달러의 수입에 그치고 막을 내린 것입니다. 당시 영화를 촬영해왔던 신장 위구르 지역은 위구르족에 대한 중국 당국의 심각한 인권 탄압이 자행되고 있던 곳으로 국제적인 비난이 매우 높았습니다. 중국 당국은 신장 위구르 지역에 약 100여 개의 집단 수용소를 설치하고 여기에 약 100만 명이 넘는 위구르 주민들을 구금한 후 고문하고 특히 약 100만 명이 넘는 공산당 간부들을 현지에 파견해서 2개월마다 최소 5일 동안 무슬림 가정에 지내면서 주민들의 일거수일투족을 감시하도록 하고 있었습니다. 심지어 이곳에 거주하는 주민들에게 수요한 차량에 GPS 추적 장치를 의무적으로 설치하도록 하고 주민들의 동선을 추적 관찰하는 등 심각한 인권 침해 행위를 저지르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럼에도 디즈니 영화사는 본 영화의 엔딩 자막에 신장 위구르 지역의 중국 경찰당국 협조에 감사한다 라는 문구를 표기함으로써 고객들의 비난과 외면을 받게 됐던 것입니다. 기업은 환경과 사회의 하위 요소입니다. 환경과 사회가 존재하지 않으면 기업도 당연히 존재할 수 없습니다. 따라서 기업은 자신의 생존에 초점을 둔 활동이 아니라 상위 요소인 환경과 사회의 생존에 초점을 둔 경영을 해야 합니다. 또한 기업은 장기적인 가치를 추구하기 위해서는 매출, 이익, 현금흐름 등 전통적인 재무적 성과 요소가 아니라 비재무적 성과에 초점을 둔 경영활동을 수행해야 하고 이를 위해 건전한 지배구조를 구축해서 운영해야 합니다. ESG는 기업이 이러한 방향으로 경영활동을 하도록 안내해주는 길라잡이이자 환경, 사회, 주주, 정부, 소비자, 거래처 등 다양한 이해관계자, 즉 시장에 의한 자율적 감독 기준이기도 합니다. 감사합니다.